예, 저는 정말 우리나라 정치 발전을 위해서 의사진행 말씀드립니다. 아, 저는 누구처럼 주어 빼고 비열하게 상대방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아, 또 특정인을 영상을 띄워서 여러분들이 우려하시는 것처럼 뭔가 있을 것 같은 상상을 유도하는 질의도 하지 않습니다. 다만 제가 문제 제기를 한 것에 대해서 어, 몰아가고 있다고 하신 강병, 김병욱 의원님 발언에 조금 아, 그것이 아님을 제가 반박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 알티아이 기준은 지난해 삼월에 금융감독원이 도입을 합니다. 물론 강제 규정은 아니지만 알티아이를 주택은 일 점 영, 일 점 오 이렇게 두 개로 해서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 안 지켰어요. 안 지켜가지고 결국은 어, 김의겸 대변인이 산 그 이후에 시월에 이 예외 적용을 완전히 금지하는 조항을 가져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 대변인이 동작동의 상가 건물을 매입할 때 알티아이 적용 자체는 해야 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어차피 지금 제가 얘기하는 서류가 잘못됐다라는 걸 적용해도 알티아이 일 점 오를 넘지 못합니다. 그런데 감정평가서가 없는 게 아니고 감정평가서는 건물의 가치를 한 이십일억 정도로 추정하는 감정평가 보고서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임대료에 대한 평가는 없습니다. 그리고 임대료는 누가 하느냐? 은행이 하는 겁니다. 우선 변제라는 거는 방이 불법 건축물이냐 아니냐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 지금 계속 국민은행 답변은 세 개를 묶었다 폈다 하면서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왜 말씀드리냐면 임대료가 자그마치 이백칠십오만 원에서 월 오백이십오만 원으로 뛰어집니다. 이거는 누군가 편의를 봐주거나 자의적으로 해석을 해서 해주지 않으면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고 지금 거기에서 제공됐던 서류가 제가 봤을 때 문제가 있다는 의심이 제가 개인적으로 제공하는 게 아니라 어제 오늘 신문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저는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생각하고 분명히 그 부분에 대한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국회 운영위원회에서 발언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